안녕하십니까, 방구석월가입니다. 우리는 모두 결국 노인이 됩니다. 노인이 되기 전 미리미리 노후 대비를 위해 개인연금저축을 넣어야 됩니다. 오늘 영상은 개인연금저축 계좌를 활용해서 세금 혜택도 보고 안전하게 투자 수익도 날 수 있는 비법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분들에게 이 영상이 분명히 도움될 거라 자부합니다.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꿈꾸시는 분들, 미국 주식에 투자하고 싶은데 달러 환율이 높아서 현재 고민이신 분들, 매년 연말 정산 시 세금 혜택을 보고 싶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좋은 투자처 놓치지 마세요. 지금 솔직히 달러 환율이 장난이 아니죠. 한번 보겠습니다. 달러 환율 1월 3일 기준 해가지고 1467원입니다. 2025년 올해 전망이 달러 환율 1500원까지도 예상이 되던데 지금 이 기사로는 1500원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 미국 투자하기 상당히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2025년 저의 투자 포지션은 바로 개인연금저축 계좌를 활용하여 국내에 상장된 미국 ETF에 투자하려고 합니다. 그 중에서 한국판 슈드인 TIGER 미국배당다우존스 ETF가 있는데 미국 슈드와 한국판 슈드인 TIGER 미국배당다우존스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수수료는 거진 비슷합니다. 숨어있는 수수료까지 포함하면 슈드랑 비슷한 수준입니다. 배당률도 비슷하고요. 다만 배당 주기는 슈드는 분기배당이고 TIGER 미국배당다우존스는 월배당입니다. 세금적인 부분을 보면은 양도소득세가 없고 배당세 15.4%, 아무래도 슈드는 배당세도 내고 여기서 양도소득세도 22%가 발생됩니다. 250만원 해외 주식 양도소득세 250만원 구간 이상이 되면은 양도소득세 22%를 내기 때문에 이 세금적인 부분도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TIGER 미국배당다우존스 ETF는 미래에셋에서 운용하는 미국 ETF 상품으로 미국의 황금 배당주 기업들로 구성된 다우존스 디비던드 100 인덱스 지수를 추종합니다. 매월 배당금을 입금해 주어서 안정적인 현금 흐름도를 바탕으로 노후에 내가 쓸 연금을 미리미리 불리기 좋습니다. 구성되어 있는 회사들만 보면 누구나 다 알만한 기업들인 화이자, 포드자동차, 버라이존, 그 다음에 시스코, 코카콜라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운용 수수료는 약 0.01%이며 비교적 낮은 수수료가 매력적입니다. 장기 투자를 바탕으로 보유 시 투자 효율성이 높은 편이죠. 제가 왜 내년 주식 포지션을 개인연금 계좌를 통해 미국 주식 ETF에 투자해야 되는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달러 환율과 장기적인 절세 효과, 이 두 가지로 봅니다. 그리고 지금 세금적인 부분에서도 정부에서 자꾸 건드리고 있으니 앞으로 절세는 우리에게 필수적인 부분입니다. 그럼 지금 핫한 달러 부분부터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미국 주식에 직접 투자하기에는 매력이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왜냐하면 미국 주식 3대 지수를 보더라도 신고가 수준이죠. 덩달아 달러 환율도 신고가 수준입니다.
개인적으로 달러 환율이 2025년 여름까지는 적어도 1450원을 유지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참에 미국 주식을 간접적으로 투자하는 방식으로 국내 증권사에 상장되어 있는 미국 ETF를 사는 게 좋다고 봅니다. 원화로 미국 주식 ETF를 사게 되면 주가 자체로만 봐도 되니까요. 물론 환율 변동성에 따라 이것도 주가에는 반영이 된다고 하니 이 점도 참고. 두 번째 이유는 절세 효과입니다. 이게 가장 핵심적이죠. 연금 계좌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배당금을 얼마 정도 받든지 간에 기타 소득세 16.5%만 납부하면 추가로 내야 될 세금이 없습니다. 하지만 일반 주식 계좌를 통해 직접 투자 시 미국 배당세 15%를 제하고 받으며 지역 가입자 기준으로 3천만 원 이상 배당금을 받게 되면 약 8%인 연 240만 원 정도의 건강보험료를 내야 됩니다. 개인마다 상이할 수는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연금 계좌를 통해 산 TIGER 미국배당다우존스는 세금을 바로 제하지 않고 바로 배당금을 받아서 배당 재투자를 통한 복리 효과도 누릴 수 있습니다. 어차피 연금 계좌는 장기적으로 보고 투자하는 것이기 때문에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복리 효과는 더더욱 더 커지는 거거든요. 즉 과세 이연을 통해 연금 계좌 안에서 소득이 발생이 되더라도 이 돈을 찾을 때까지 과세하지 않고요. 55세 이후 연금으로 수령할 경우에는 3.3에서 5.5%의 낮은 세율로 내기 때문에 그렇게 부담 없이 투자가 가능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10년을 투자하면 어떻게 되는지 시뮬레이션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시뮬레이션의 설정값은 이렇습니다. 수익률은 과거 데이터 기반으로 5에서 8% 정도 수준으로 나왔거든요. 따라서 대략 6%를 잡고 10년 동안 매월 50만원을 투자한 케이스입니다. 기타 세금, 배당 재투자는 제외된 값이며 실제 결과는 시장 상황과 투자 기간 동안의 변동성에 따라 상이할 수 있으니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총 투자 금액은 1년에 600만원입니다. 매월 50만원씩 투자하게 되면은 12개월, 1년 동안은 600만원이 투자가 되는 거지요. 10년 동안 하게 되면은 6천만원이 될 겁니다. 총 수익은 2163만원 정도 되고 잔액은 8163만원이 됩니다. 10년 뒤면 원금 6천만원이 8100만원이 되는 마법이 발생되는 거죠. 이렇게 복리 마법과 장기 투자가 이 정도로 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심지어 TIGER 미국배당다우존스 ETF는 매월 배당금도 나오기에 배당 재투자를 하게 되면 더 큰 복리 효과도 누릴 수 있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미국 주식 배당금을 받기 위해 투자하는 것도 매력적인데 미국 배당주 투자는 어떻게 하면 남들보다 뛰어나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영상은 바로 지금 여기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 영상도 놓치지 마시고 다 챙겨보시고 재테크의 신이 되시길 기원합니다. 2025년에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성공 투자하는 한 해가 되셔야죠. 감사합니다.